안녕하세요. 이재성입니다. 누구와 건강을 이야기하거나 건강을 상담할 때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의 경우에서 마주치게 되는 상황이 바로 대사증후군인데요. 이런 대사증후군에 관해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면 낭패를 겪거나 상대방에게 신뢰도를 잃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은 이 대사증후군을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완벽하게 이해하셔서 본인, 가족, 그리고 지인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현대사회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겪는 흔한 건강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대사증후군인데요. 이 대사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대사증후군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대사증후군은 그 자체의 질병은 아니고요. 어, 이런 심혈관 질환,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복부비만 등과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어, 질병들이 동시에 나타나는 몸의 상태를 바로 우리가 대사증후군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 이런 질환에 의한 사망도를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어, 통계를 냈을 때 보면은요, 남성, 여성 공이 일 위는 암이고요. 그 이 위부터는 심혈관 질환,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 폐렴, 그리고 당뇨병, 간질환이나 고혈압 질환, 이런 것 등이 가장, 어, 많은, 어, 사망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거의 십 위에서부터 육, 칠 위까지는 이런 성인병과 대사증후군, 그리고 일부 대사증후군과 관계된 악성질환 등을 포함한 암이 굉장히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이런 여러 가지 만성질환 중에 이 심뇌혈관 질환, 그 다음 당뇨병, 그리고 만성호흡기 질환과 이 암을 질병 부담이 가장 높은 네 개의 질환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남성과 여성, 그럼 이런 만성 대사질환의 유병률을 봤을 때는요, 어, 남성이 여성보다 어, 조금 더 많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이라든지 고혈압, 이런 당뇨 등은 남성에서 훨씬 더 많고, 고지혈증의 경우에는 여성이 조금 더 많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런 당뇨, 고혈압, 동맥경화, 고지혈증, 그 다음에 혈전증이나 고인슐린 혈증, 이런 질환들 야기하는 그 몸의 상태의 대사증후군은 보통 과음이나 과식, 운동 부족, 복부 비만, 스트레스, 그리고, 어, 개인의 어떤 유전적인 영향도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데요. 우리가 이 대사증후군에 있어서 앞에 있는 말, 대사를 따서 신진대사라는 말을 이런 네이버 지식백과 사전에서 치면 물질대사 또는 신진대사 이렇게 나오는데, 이 대사라는 거는 모든 살아있는 세포에서 일어나는 우리 몸의 화학적인 반응으로서요. 이런 음식물로부터 에너지를 추출하고 그거를 변환해서 사용하고 다른 모든 세포의 이런 세포 과정에서 이런 연료로 공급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면 이런 모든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은 몸의 상태가 됨으로 인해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건데요. 결국은 이 대사증후군의 가장 큰 원인은 우리 몸이 섭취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것을 제대로 태워주지 못해서 이 기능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바로 그 상태가 바로 대사증후군인 거고요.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습관, 식습관이 예전과는 달라지면서 발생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의 부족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우리 식자재가 탄수화물과 지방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의 섭취는 늘었지만 이 영양소들을 잘 태워줄 수 있는 비타민, 미네랄의 섭취는 오히려 감소되어 이 섭취한 영양소들을 태워주지 못하고 그것이 내장지방이라든지 체지방으로 저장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신체 활동의 감소입니다. 우리는 몸이 움직이는 시간은 점점 짧아지고 있고요. 계속 앉아서 지내는 시간은 점점 길어지게 되면서 이 몸의 대사는 더욱더 감소하게 되고 그 감소된 만큼 내장지방이나 체지방으로 축적이 심해집니다. 그렇게 이렇게 축적된 내장지방과 체지방에서 떨어져 나오는 그 지방들을 우리가 유리지방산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 유리지방산은 어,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작용하는 것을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인슐린이 작용이 방해되는 말을 어렵게 표현, 표현하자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인슐린이 나왔는데 잘 작용을 못하니까 우리 몸은 어떻게 해요? 인슐린을 더 많이 분비를 하게 돼요. 그래서 고인슐린 혈증이 유발하게 되고, 이 많이 나온 인슐린은 이 혈관의 그 내막을 두껍게 하는 동맥경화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고 혈중 지질이 증가되고 혈당 상승으로 이어져서 결국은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이런 성인병이 야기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어, 아, 이런 현대의학으로는 아, 성인병을 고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불균형한 식생활이 변화에 의해서 발생하는 이런 성인병을 우리가 당뇨약, 혈압약 등으로 당만, 혈당만 떨어뜨리고 혈압만 떨어뜨리는 이런 방법으로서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는다라는 게 바로 문제고요. 이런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식생활과 생활 습관을 관리해서 몸의 신진대사를 증가시켜서 대사증후군을 예방해야 되는데, 자, 예방요법으로는 첫 번째로는 건강한 식습관으로 비타민, 미네랄을 충분히 보충하고요. 그리고 인슐린 분비를 낮추어 줄 수 있도록 우리 섬유질을 충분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 특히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요, 체중을 조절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과도한 음주나 이런 흡연은 좀 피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되는데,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등을 체크해서 이 대사증후군의 발병을 조기에 파악할 수가 있고 하니까 이런 건강검진은 반드시 주기적으로 꼭 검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간은 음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먹은 음식물과 내가 하는 행동이 바로 나를 만들고 나의 질병을 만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누군가와 건강을 얘기할 때 흔하게 마주치게 되는 이 대사증후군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시는 어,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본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 지인의 건강도 지키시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